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전에 어, 라이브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어, 계속 고급 휘발유를 넣었습니다. 제 차에 지디아이 엔진. 어, 요즘 첨예하게 어, 대두되고 있는 엘에스피아이 조기 점화, 그리고 지디아이 카본 슬러지 어, 쌓이는 거, 체적 문제. 자, 그리고 이, 여기 일반 엔진이 있습니다. 둘 다 가솔린입니다. 자, 여러분들 옥탄가라는 거 들어보셨죠? 옥탄가. 옥탄가라는 거는 제가 네이버에서 발췌를 해갖고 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옥테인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사상식사전에. 그래서 가솔린이 연소할 때 이상 폭발을 일으키지 않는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를 말한다. 노킹이죠, 노킹. 찐빠, 부조. 옥탄가가 높은 가솔린일수록 이상 폭발을 일으키지 않고 잘 연소하기 때문에 고급 휘발유로 평가된다. 그 외에 뭐 이렇게 깨알같이 어, 좋은 말이 일반인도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다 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궁금하셨던 옥탄가, 세탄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세탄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세탄가는 디젤 기관에 있어서 연료의 착화성을 시험을 하는 수치로 발화성이 좋은 세탄과 발화성이 나쁜 어, 메틸 나프탈린과를 뭐 적당한 비율로 혼합하여 시험 엔진으로 공시 연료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 있죠. 그걸 세탄가로 한다. 그러면 자동차 제작사와 정유사들은 항상 어, 청정하고 클린하고 자동차 내연 기관들이 어, 공해를 유발하지 않고 엔진 내연 기관에는 상당히 좋은 고품질의 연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고급 휘발유와 일반 휘발유와 그리고 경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죠. 그런데 제가 어, 처음에 고급 휘발유를 계속 이제 그 넣는데 지금 뭐 만 삼천 원, 뭐 지금 보시면 만 팔천 원, 이만 육천 원, 뭐 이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자, 이 정도면은 지금 얘는 연료통에 지금은 거의 고급 휘발유만 들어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디아이 운전자이자 자동차 정비사로서 머리털 나고 고급 휘발유 처음 넣습니다. 원래 저 잘 안 넣고 옥탄 부스터나 연료 첨가제만 넣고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넣게 된 이유는 어, 아, 나도 엘에스피아이를 어, 느낄 수 있었구나. 이게 냉간 상태에서 spark plug나 ignition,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미미 마운트가 나쁜 것도 아닌데 살짝, 아주 살짝 미세하게 부조를 하는 거예요. 찐빠한다 그러죠. Knocking. 그게 뭐냐 하면 요즘 첨예하게 대두됐던 지디아이 엔진들 엘에스피아이, 엘에스피아이인데 어, 가솔린 직접 분사 엔진에 엘에스피아이 문제가 대두돼 갖고 low speed pre ignition, 저속 조기 점화 현상, 이렇게 되면 피스톤이나 실린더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인젝터가 옆구리에서 이렇게 분사를 하다 보니까 흡기하고 배기밸브 스파크 플러그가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서 정상적으로 폭발을 해야 되는데 냉간 상태에서 열이 안 받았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더라. 내 차도. 전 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안 했으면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 그렇게도 느낄 수 있었는데, 그러면 그걸 방지하면 어떻게 할까 해보니까 일단은 연료를 고급을 넣으면 되겠더라고요. 권장 사항이니까 자동차 제작사들도. 그래서 예전에 단골 고객들이 외제차 특히 어, 매뉴얼 사용 설명서에 어, 고급 휘발유를 권장한다고 이렇게 써놨길래 그냥 저는 콧방귀 꼈어요. 사실 그거 뭐하러 넣나, 그냥 일반 휘발유에 첨가제만 넣으면 될 텐데. 근데 실제 <laughs> 제가 고급 휘발유 넣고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뀐 게, 저는 여러분들보다 많이 운행을 안 하기 때문에 연료값에서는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뭐 병원 다니고 가끔 촬영할 때나 타기 때문에 거의 안 타요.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을 어젯밤에 이렇게 좀 써봤어요. 이렇게. 단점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냥 돈이에요. 돈 문제. 가격이 비싸진다. 가뜩이나 휘발유값, 어, 디젤값, 연료값 비싼데 저 아저씨 뭔 소리 하는 거냐. 근데 엔진에는 굉장히 좋더라. 첫 번째, 엑셀러레이터 반응이 상당히 민감하고 응답력이죠. Response가 어, 쉽게 얘기해서 찰나적으로 즉각 즉각 응답을 합니다. 실제 제가 느낀 게 그렇습니다. 그거는 제가 운전자하고 자동차 정비사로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신호받고 정차하고 있을 때 공회전이죠. 공회전. 거의 그 알피엠이, 엔진 회전수가 미세 진동, 미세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동차 정비를 오래 하신 분들은 그걸 알 수가 있는데, 어, 일반 운전자들은 얘가 미세하게 부조를 하는구나, 찐빠를 하는구나, 노킹을 하는구나, 헌팅을 하는구나, 이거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어, 제 자랑이 아니라 오래 정비를 했기 때문에 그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진동 절대 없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모터하고 감속기 있는 전기차 같습니다. 진짜. 얘 지금 spark plug ignition coil도 안 갈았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엔진 mount, 미션 마운트, 롤러도 아, 교체 안 했습니다. 그냥 throttle body 하나 닦은 거 밖에 없습니다. 오일, 오일 두 번째 갈았고. 자, 그리고 평균 연비가 상승을 한다. 자, 세 번째인데 평균 연비가 상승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저기 이렇게 고속도로 보이죠? 저기 지금 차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죠? 자, 고속도로 주행 연비가 있고 시내 주행 연비가 있는데 평균적으로 제가 어, 고속도로에서 예전에 일반 휘발유를 이 차를 구매를 했을 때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잘 나와야 십일 킬로미터인데 어, 평균 에어컨을 켜고, 그리고 제가 운전을 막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십사, 십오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평균 연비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어렸을 때 불장난 해보셨어요? 불장난? 불이 잘 안 붙는 살짝 젖은 나무나 뭐 소나무 같은 거를 태우면 그름이 많이 생기죠. 그름. 그죠? 근데 어, 바짝 마른 나무나 어, 화력이 좋은 그런 목재를 갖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불쏘시개를 집어넣고 불을 붙이면 그름이 거의 안 나죠. 화력은 굉장히 좋고, 그죠? 그리고 어떤 용기에다 담아놓고 했을 때는 그 용기에 수증기밖에 안 생깁니다. 그름보다. 그래서 옥탄가가 높을수록 완전 연소에 좋다. 완전 연소에 좋다는 거는 엘에스피아이 저속 조기 점화를 미연에 방지를 한다. 그래서 고급 휘발유가 좋은 거구나. 땅 하고 제 머리를 친 겁니다. 그랬고, 자, 네 번째, 고속도로에서, 저런 고속도로에서 여러분들 급가속을 할 때 그 booming, 공명음이 웅 하고 일어나죠. 악셀레레이터를 밟으면, 그죠? 그런 어, booming음, 미세 진동, 소음 절대 없다. 그냥 스무스하게 나간다. 거기서 또 놀란 겁니다. 고급 휘발유. 자, 여러분들 더우면 에어컨 키죠? 에어컨 키면은 여러분들 아무래도 엔진 힘을 빼서 쓰기 때문에 어, 요즘은 전자제어로 에어컨이 그냥 막 그냥 기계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붙었다 떨어졌다 엔진 출력에 따라서 바뀝니다. 자, 그런데 에어컨을 키게 됐을 때 자동차한테는 가혹 조건이죠. 그죠? 연비도 떨어지고 불완전 연소도 할 수 있고, 왜? 엔진 힘을 뺏었으니까. 그런데 에어컨을 켰을 때도 그냥 어, 바로 갓 엔진오일 갈았을 때문에요. 엔진오일이 바로 갈면 여러분들 엔진이 조용하죠. 그죠? 그 첫날은 무지하게 조용하죠. 어떤 걸로 갈았어도. 그것처럼 굉장히 조용하더라. 에어컨을 켜고 고속도로를 주행해도, 시내를 주행해도, 사람을 네 명을 태워도, 가족들을 태워도 조용하더라. 그래서 고급 휘발유를 쭉 넣고서, 지금 뭐 여러분들은 어 회사를 다니고 뭐 삼십 분, 사십 분 아니면 한 시간 거리, 장거리 이렇게 가게 되면 고급 휘발유를 이렇게 저처럼 넣을 수가 없습니다. 연료값 때문에 진짜 아닌 말로 놀래죠. 한 달이면 얼만데 돈이. 그런데 어 섞어서라도 넣어라. 섞어서라도 넣어라. 일반유에. 가끔은 여유가 있을 때 아주 좋더라. 자, 그러면 나는 일반유만 넣는다. 일반 휘발유죠. 일반 경유. 그런 분들은 요런 옥탄 부스터, 납망간 성분 없는 거, 이런 옥탄 부스터를 넣으십시오. 예전에 제가 고급 휘발유를 넣기 전에 어, 요거를 한번 넣고, 다음에는 뭐 이런 클린할 수 있는 성분을 넣든가, 아니면 이런 뭐 불스원 거 시그니처 이런 걸 넣든가, 아니면은 벨퍼포먼스 거 이런 믹스아이고 가솔린 겁니다. 이런 걸 넣든가 그러고 다녔습니다. 그러면 그때 상황은 어땠냐? 어, 그냥 고급 휘발유에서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약간 떨어진 상태. 근데, 어, 칠십 퍼센트 정도의 보완은 하더라. 그런 건 좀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디젤 같은 경우는 요런 세탄 부스터가 있죠. 납망간 성분 없는 거, 요런 거. 엠에스디에스 성분은 이 제조사 홈페이지들 들어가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어, 일반유를 넣었을 때도 그만한 효과를, 어, 내긴 내는데 고급 휘발유에 백 퍼센트 똑같은 효과는 내지 못한다. 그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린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유에 제가 예전에 스포티지도 탔기 때문에 디젤도 탔었습니다. 그래서 스타렉스도 탔었고 중고로 물론 탔는데, 그래서 세탄 부스터와 옥탄 부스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 저런 걸 넣어주면 좋고, 아니면, 어, 고급 휘발유를 넣어라. 경유 같은 경우는 지금 고급 경유가 없죠? 그러면 세탄 부스터 같은 걸 넣어줘라. 이 뜻입니다. 엇비슷하냐? 엇비슷하지는 않은데 비슷하게 쫓아가려고 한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은 내더라. 일반유에 섞어 넣었을 때 옥탄 부스터와 세탄 부스터가. 자, 그런데 가솔린이나 디젤 같은 경우 그런 클린이나 특히 지디아이 같은 경우는 어, 흡, 이런 일반 엔진은 흡기가 바로 청소가 되지만 지디아이는 흡기 밸브가 청소가 안 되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뭐 나중에 한 육만 킬로, 오만 킬로 뭐 이럴 때 흡기 세정 뭐 약품으로 하든 뭘로 하든 해야겠죠. 어, 그런 쌓이는 단점이 있는데, 그런 피스톤이나 그리고 엘에스피아이 조기 점화 이런 지디아이들 막아주려고 그러면 연료 첨가제를 넣어라. 이런 청정 기능, 세정 기능이 있는 제품들. 이거는 뷰로트 거, 독일 아이들 거고, 그리고 이거는 한국 국산입니다. 시그니처 불스원 거 이런 거. 그리고 이건 미국 거 미제죠. 믹스 아이고 가솔린 거. 디젤, 디젤 거 별도로 있습니다. 불스원도 있고 역시 뷰로트도 디젤 거 있고 여기도 디졸이라고 별도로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섞어 넣어주면, 그러면 사장님은 고급 휘발유에 첨가제 안 넣습니까? 넣습니다. 세정 능력 있는 거 넣습니다. 저는 뭐, 뭐 시그니처도 넣고 뭐 이런 모터가도 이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것도 넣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고급 휘발유에 또 옥탄 부스터를 넣냐? 저는 넣지는 않았습니다. 고급 휘발유이기 때문에 옥탄 부스터까지 넣어서 더 이상 끌어올릴 필요는 없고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경험상, 그래서 운전자와 정비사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급 휘발유가 왜 좋은지 제가 실제 운전자와 자동차 정비사로서 지디아이들 첨예하게 화두되고 있는 문제, 엘에스피아이 조속 조기 점화, 그거를 방지해주고 엔진에 카본 슬러지 쌓이는 게 지연이 되더라. 실제로 안 쌓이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 그게 지연이 됩니다. 완전 연소 유도를 해주니까 실린더와 비슷한 내벽에서. 그래서 그런 이득점이 있더라. 물론 저는 괜찮죠. 왜냐하면 차량을 많이 안 타니까. 이게 주유한 걸 보시면 지금 인터벌이 최하 일주일, 이주일, 뭐 칠월 사일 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날짜가 유월 이십이일 이런 식으로 인터벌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매번 주유를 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연비는, 어, 고속도로 연비는, 어, 에어컨 켜고 사람 두 명, 세 명 탔을 때 보통 십사, 십오 킬로미터가 평균 연비가 나오더라. 그러면 삼 점 영 지디아이가 그 정도면 잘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봐야 뭐 한 삼십 분, 사십 분 주행을 한 건데 시내까지 합쳐서. 그래서, 어, 막힌 도로에서도 그 정도 연비가 나올 정도면 상당히 잘 나오는 거다. 그래서 고급 휘발유의 위력을 알았다.
단점이 뭐냐? 돈이죠, 돈. 어, 비싸다. 프라이스가 좀 가격이 비싸다. 그런데 어, 엔진을 뭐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십 년 뒤에 이렇게 봤을 때는 도움이 많이 되더라. 그래서 자동차 제작사에서도 국내에서 지디아이 엔진들은 권장을 한다. 고급 휘발유 넣는 거를. 뭐가 없어진다? 미세 부조, 찐빠, 헌팅 이런 거 아예 없어진다. 아마 넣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뭐 이렇게 입에 침 튀겨가면서 얘기 안 해도. 그래서 어, 그런 장점이 있고, 단점은 어, 연료 가격이 좀 비싸다. 상승이 되는 효과가 있다. 그러면 고급 휘발유하고 일반 휘발유 섞어서 넣으면 안 되냐? 섞어서 넣어도 된다. 이런 시중에 어, 소비자에게 인증받은 어, 제품들, 이런 연료첨가제 같은 것들 넣어주면 상당히 좋다. 어디에? 엔진에 좋다. 차는 제가 항상 그랬죠. 엔진하고 미션 값이라고. 이거 제가 다 다뤘던 것들이고, 그래서 제가 잘 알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 외에 어, 제가 예전에 많이 판매를 했던 쉐브론 테크론이라는 제품도 있는데, 뭐 리퀴몰리든 어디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연료첨가제 구입해 갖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여러분들 어, 지디아이가 참 이론상으로는 무지하게 좋은 엔진이거든요. 힘 좋고 희박 연소, 기름 거의 안 먹고. 근데 단점이 뭐 흡기밸브에 카본 슬러지가 soot가 쌓인다는 단점이 있는데, 어, 사실 어쨌든 어, 흡기에 쌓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건 뭐 일반 엔진들도 마찬가지인데, 음, 그런 조속 조기 점화, 엘에스피아이 대두되는 그런 문제들이 없어야 엔진이 오래도록 아무 이상이 없다. 고장 안 나고. 이해가 다 되시죠? 자, 여러분들 고급 휘발유의 장점은 뭐다? 어, 조속 조기 점화 미연에 방지하고, 어, 미세 진동, 구조, 엔진 소음 싹 사라진다. 악셀레타 response가 완전히 <laughs> 장난이 아니다. 응답력이. 그러고 거의 뭐 전기차 같더라. 제 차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 그렇더라. 아까 말씀드렸죠? Spark plug, ignition coil, mount 절대 교체 안 한 차라고. 이티씨 throttle body만 클리닝 했던 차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관리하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확 느끼실 겁니다. 특히 지디아이 타시는 분들. 그러면 일반 엔진에 넣어주면 어떠냐? 이런 일반 엔진 씨브이브이엘 엔진에 넣어주셔도 상당히 엔진 소음 조용하고 어, 미세 진동 그런 것들 없고, 고속도로에서도 booming음도 없습니다. 급가속에서 이렇게 추월을 할 때도. 그래서 고급 휘발유의 장점은 그런 것이 있더라. 어, 그래서 자동차 정비 삼십팔 년 만에 지디아이를 타면서 미세 부조 냉간시에 일어나서 제가 고급 휘발유로 계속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떻게 변하나. 엔지니어로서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싹 사라지더라.
그래서 어 예전에 외제차 단골 고객분들이 왜 자꾸 사장님 고급휘발유 드세요, 고급휘발유 드세요 <laughs> 그랬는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일반 운전자들 장거리 많이 다니시고 주행거리가 많은 분들은 어, 연료값에서 좀 자유로울 수는 없다. 좋은 건 알아도. 이해가 다 되시죠? 장단점 어, 친절하게 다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운전자로서 자동차 정비사로서 말씀을 다 드린 겁니다. 그래서 판단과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기 때문에 현명하게 소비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연료 첨가제는 왜 넣으셔야 되는지 이해가 되시죠? 엔진 세정 효과 때문에. 그런데 그거하고 세정이 되면 서서히 연비도 좋아지는 겁니다. 그죠? 더러운 엔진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내부가 더러운데 뭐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들 덥고 습한 날씨에 어, 여름철, 여름이 있어야 또 우리가 그 풍성한 과일이나 또 곡식이 또 이렇게 아물고 성장하고 이렇게 커갑니다. 우리가 항상 자연에서 배우듯이 사람도 이런 더움이라는 고난과 추움이라는 겨울의 시련이 있어야 사람도 성장을 합니다. 그런 성장은 뭐냐? 단순히 날씨로서 그런 게 아니라 공부하고 또 성실하게 노력을 하려면 어, 좌절이라는 것도 겪게 됩니다. 그래서 포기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일찍 포기하시지 마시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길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노력과 진력을 다 하셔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지름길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부자는 그냥 부자 되지 않습니다. 항상 자기가 노력을 하고 항상 자기가 공부를 합니다. 성실하게 일하고 남들 잘 시간에 나와서 일합니다. 가게 열고. 이해가 다 되시죠? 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잘 되셔갖고 부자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미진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